안녕하십니까. 딸기처럼 달달한 딸기TV 문시하는 The New York Times, Tuesday, May 28th, 2019, 2019년 5월 28일 화요일자 뉴욕타임스 일면 머리기사 세 가지에 대한 맛보기 해설을 해드리겠습니다. Trump administration hardens its attack on climate science. 트럼프 행정부는 harden 하면 이것은 형용사에 이렇게 뒤에 en 혹은 앞에 en이 붙으면 다 이것은 형용사나 명사에 앞에나 뒤에 en이 붙으면 다 동사가 됩니다. 이것은 딱딱하게 하다, 강하게 하다, 강화하다, 공격을 강화하고 있다. On climate science. 기후 과학에 대한. In a significant escalation, policymakers are seeking to undermine or discard research showing the most dire risks of inaction on climate change. Significant escalation. Escalation은 올라가는 걸 말합니다. 강화, 확대 이런 말. Significant는 아주 뭐 현저한, 중대한, 의미 있는 이런 말이죠. 자, 그런 말인데, 그러니까 현저하게 뭡니까? 좀 이 공격을 강화한다는 말입니다. 여기서 attack을 현저하게 이런 공격을 강화하면서 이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말로 하기가 딱히 하기가 참 좀 애매한데, 애매한 건 아니고 좀 표현하기 힘든데. Policymakers are seeking to undermine or discard research. 자, 이 정책 입안자들은, 정책 결정자들은 are seeking, 하려고 하고 있다. Are trying, seeking. To undermine 하면 이것은 mine 하면 원래 이 광산입니다. 밑을 파버려야 되는 말, 결국은 해치다 이런 말입니다. 훼손하거나 혹은 discard는 이건 버리다죠. dis는 분리 이탈입니다. 뭐 그냥 카드를 버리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패를 버리다, 버리다, 폐기하다. 훼손하거나 혹은 폐기하려고 하고 있다. Research, 이게 목적어입니다. 이 연구 혹은 연구 결과입니다. Showing, 어떤 연구? Showing, 보여주는 the most dire. Dire 하면 이것은 끔찍한입니다. 끔찍한, 가장 끔찍한 위험을 보여주는 그런 연구 결과입니다. 무엇의 위험? Of inaction. Inaction은 무대응입니다. On climate change. 이 환경, 그러니까 이 기후 변화에 대한 무대응의 가장 끔찍한 결과들을 보여주는 이런 연구 결과 혹은 연구를 저해하거나 혹은 아예 그냥 싹 무시해버리려고 하고 있다. It is the latest move by the administration to unravel the climate policies of President Trump's predecessors. 자, 이것은 가장 최근의 움직임이다. 이 행정부, 현 행정부에 의한 to unravel, unravel. 이 ravel, ravel 하면 원래 실을 감다는 말이에요. Un 하면 이건 부정접두어죠. 그러니까 실을 풀어버리다, 뭐 다 풀어버리다, 없애버리다 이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폐지하다, 와해시키다, undo와 마찬가지입니다. Undo는 했던 것을 뭐 했던 것을 다시 원상 회복시키다, 뭐 없애다 그런 말입니다. 이게.
이 기후 정책이죠. 트럼프 대통령의 predecessors는 전임자들입니다. 전임자들의 그런 여러 가지 기후 정책을 그야말로 와해시키려는 그런 가장 최근의 움직임이다. 자, 이것은 미국의 그 석탄, 그러니까 석탄을 떼는 그런 coal 이 power plant입니다. 그 발전소죠. 이 석탄 화력 발전소가 그야말로 이 사실은 가장 위험한 그런 공해의 주범이죠. 예. 이게 뭐 굉장히 환경적으로 나쁜 겁니다. 이게 아주 나쁜 겁니다. 근데 지금 이걸 이제 굉장히 규제를 했다가 트럼프가 들어오면서 이 석탄 발전소를 또 상당히 가동을 시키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도 석탄 발전소를 뭐 가동을 뭐 시킨다 하죠. 이렇게. 그게 사실은 환경에 가장 아주 나쁜 적이죠. 근데 석탄 발전소를 왜 떼냐 그럼 이 석탄 발전소가 원자력 발전소나 마찬가지로 굉장히 전력 공급이 안정적입니다. 왜냐? 이것은 원할 때 항상 뗄 수 있죠. 이게 중요합니다. 전력이란 것은 오래 이렇게 저장할 수 없기 때문에 필요할 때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태양광이나 뭐 풍력 이런 것은 이 바람이 없거나 태양이 없어버리면 그 맨날 쨍쨍하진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굉장히 불안정한 그 전력 공급원이죠. 물론 단가도 비쌉니다만은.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게 많으면 이게 화력 발전소나 원자력 발전소가 그 보조를 안 해주면 그냥 말로 이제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돼버립니다. 전력이 갑자기 수요가 많아져 버리면 그걸 당하지 못하죠. 뭐 오늘 햇빛이 안 난다. 그런데 전력이 뭐 많이 필요하다. 그러면 완전 망하는 겁니다. 근데 그럴 때 이제 이 화력 발전소, 그러니까 이 특히 석탄 발전소 있는 게 있으면 굉장히 좋은데 이 기후 이 여기에는 공해 물질 측면에서는 굉장히 나쁜 거죠. 예, 그런 면에서는 뭐 원자력 발전소가 굉장히 안정적이고 단가가 굉장히 싸고 단 이제 사고가 나면 이제 아주 골치 아프죠. 골 때리죠. 그게 문제인데 그게 아니면은 사실은 원자력 발전소가 굉장히 환경적이고 친환경적이고 사고 안 난다는 전제하에 그리고 단가가 가장 싸죠. 자, 다음 기사로 넘어갑니다. European Elections, 유럽 선거, 이번에 끝난 유럽 의회 선거입니다. 유럽 의회 선거란 것은 뭐 각국마다 이렇게 뭐 자국 내 국내 선거하고는 다릅니다. 뭐 그렇게 그 중요한 것도 아니지만 그러나 이것이 여론의 방향을 볼 수 있는, 가늠할 수 있는 그런 거죠. 추세가 어떠냐 이걸 볼 수 있는 그런 하나의 그 지표가 되죠. 다 각국 내의 그런 정당들이 여기에 이제 출마를 합니다. 출마를 하는데 후보자를 내세우죠. Election puts Europe on the front line of the battle with populism. 이 유럽 의회 선거가 puts 놓았다, 두었다. 유럽을 on the front line of the battle 하면 이것은 최전선입니다. 유럽을 최전선에 두었다. Battle with populism. Populism 하면 이것은 이제 사실 좀 부정적인 의미죠. 우리도 populism 하면 부정적인 의미로 쓰죠. 근데 예, 뭐 하여튼 예, 여기서는 조금 색깔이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이 뉴욕 타임즈가 원래 상당히 진보적인 신문입니다. 뉴욕 타임즈가 뉴욕에서 발행되죠. 뉴욕이라는 도시가 원래 굉장히 그 이민자들이 많고 해서 굉장히 뭐랄까 좀 미국의 토착민들이 뭐 그렇게 많지가 않고 해서 상당히 진보적인 도시입니다. 진보적인, 어떻게 보면 좀 좌파적인 도시죠. 예, 그런 도시입니다, 원래. 거기에서 나오는 신문이니까 당연히 상당히 진보적인 신문입니다. 뉴욕 타임스가. 예, 뭐, 그건 제가 진보적이다, 보수적이다. 저는 뭐, 한마디로 규정하기 힘듭니다. 저도 아주 좀 골 때리는 사람입니다. 어떤 면에서 굉장히 진보적이고, 어떤 면에서 굉장히 또 보수적입니다. 그런데 하여튼 여기 populism은요, 그냥 populism을 할게요. 이걸 이제 나쁘게 표현하면 인기 영합주의인데, 여기서는 populism 했지만은, 제가 지금 전체의 맥락을 보면요, 이 기사의 맥락을 보면, 우리가 말하는 그런 인기 영합주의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자, 이제 가장 그 민감한 문제 반이민이죠. 자국민 우선. 그러니까, 지금 트럼프가 이민 문제로 지금 난리가 났었죠, 미국이. 영국이 사실은 이 브렉시트, 그 영국이 유럽연합을 탈퇴한 것도 사실은 이민 문제였습니다. 너무 이민 할당을 그 쿼터를 많이 주니까 이민을 많이 받아들이라 하니까 영국 국민들이 돌아버린 거죠. 그래서 그냥 우린 탈퇴 이렇게 해버렸죠. 그게 결정적이었습니다. 이민 문제 굉장히 민감합니다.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그런 건 아닙니다만 우리나라도 조만간 이런 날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 자국민 우선, 반이민, 친기업입니다. 대체로 여기서 말하는 populism은 반노조죠. 결국은 같은 말, 신고립주의, 자국 이익 우선주의 이런 겁니다. 결국은 대표적인 나라는 미국, 일본, 영국, 프랑스, 이태리, 브라질, 뭐 그 선진국들 다 많이 포함 이런 나라들이 경제가 지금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엄청나게 경제가 좋습니다. 지금 우리하고는 달리 이 나라들은 굉장히 호황입니다. 뭐 브라질, 인도도 이번에 선거를 새로 했죠. 그 모디 총리가 압도적으로 또 재선되었죠. 예, 엄청 굉장히 우파 정권입니다. 지금 인도가 전통적으로 소련하고 가까웠었는데 지금 미국하고 굉장히 가까워요. 미국, 일본하고 인도가 지금 굉장히 가까워졌습니다. 브라질 이거 이 극우파죠, 극우파. 이 사람은 뭐 완전히 <laughs> 극우파입니다. 뭐 범인들 다 때려잡고 뭐 하여튼 여러 가지 지금 뭐 그러니까 뭡니까? 저 범죄와의 전쟁 이런 거 지금 하는 대체로 그런 좀 그쪽입니다. 이쪽이. 이태리도 이번 유럽 연합 선거에서 이 극우파입니다. 여긴 그냥 우파도 아니고 극우파입니다. 프랑스도 이번에요. 지금 정권은 약간 우파 정권인데, 뭐 우파 정권이란 게 이제 지금 마카롱 대통령이죠. 뭐 이제 뭡니까? 그 세금 감면, 정부 재정 축소, 그리고 뭐 공무원 축소 이런 식으로 지금 나오고 있는데 이번에 유럽 의회 선거에서는 극우파가 최대 의석을 얻었습니다. 이 프랑스에서는요. 이 무시무시합니다 지금.
영국은 지금 브렉시트 자체가 지금 뭐 우파 그런 겁니다. 거의 자국 이익 우선주의죠. 반이민주의입니다. 영국도. 일본 아베 정권이 지금 뭐 굉장히 우파 정권이죠. 미국 트럼프 어떻게 보면 굉장히 극우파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예, 근데 이제 우파 좌파로 나누기가 힘들어요. 이건 사실은. 이제 우파 좌파로 트럼프도 사실은 뭐 어떻게 보면 이제 <laughs> 극우파인데 어떤 거는 또 보면 굉장히 또 뭐 좌파적인 것도 있고 이렇게 해서 좀 헷갈릴 때가 있습니다. 있는데 트럼프는 어떻게 보면 좀 왔다리 갔다리 합니다. 이렇게 하는데 하여튼 뭐 일단 뭐 공화당에서 나온 대통령이고 극단적인 그런 이민 정책 이런 거는 굉장히 우파적인 정책이죠. 친기업, 특히 친기업 정책. 미국이 지금 세계에서 가장 경제가 가장 우수한 나라가 미국입니다. 예. 트럼프가 저렇게 뭐 왔다리 갔다리 골 때리는 여러 가지 행동들을 해도 굳건하게 버티고 있고 지금 재선 가능성이 높아지는 게 경제가 미국이 워낙 좋기 때문입니다. 예, 국민들이 살만하면요. 예, 그쪽을 지지를 합니다. 결국은. 자, 이렇게 해서 여기 populism은 이런 의미로 보시면 됩니다. 예. 자, recent elections in India, Australia, and the Philippines have shown support for tough leaders, and European nationalists are pushing the same buttons. 최근의 선거죠. 인도, 호주, 이 필리핀스 the가 붙죠. 이렇게. 왜 the가 붙냐? 국가명에 이렇게 S가 붙은 그런 국가들이 있죠. The United States 뭐 이런 거. 이렇게 S 복수형으로 끝나는 그런 국가명은 반드시 the가 붙습니다. 그 전체를 포함해야 되기 때문에 The Philippines입니다. 최근에 있은 선거 인도, 호주, 필리핀에서도 두아르테입니까? 두테르테입니까? 이름도 잘 모르겠네. 얼마나 이 또 골 때리는 대통령입니까? 범죄와의 전쟁해가 마약하는 애들 다 때려잡았죠. 뭐 한 2만 명 죽이도 하는 건데 뭐 거기에서 자기 정적도 뭐 죽이고 해서 여러 가지 말이 많습니다만은 하여튼 이번에 상원 선거에 싹쓸이 했죠. 지금 싹쓸이. 호주도 지금 굉장한 우파가 지금 오히려 더한 우파가 지금 이번에 승리했고 인도도 지금 뭐 지금 모디 정권 자체가 우파인데 이번에 뭐 굉장히 압도적인 승리를 했습니다. 재집권을 했죠. 친미, 친일 이런 정책을 펴고 있는 이 모디 그런 총리입니다. Have shown support for tough leaders. 자, 이런 나라들에서 이런 최근의 선거가 tough leader 하면 있는 강력한 그런 지도자. 그러니까 이제 대체로 이 사람도 우파 지도자들입니다. 그러니까 범죄와의 전쟁하고 뭐 등등 해서 친기업, 뭐 반노조 이런 사람들입니다. 경제는 화끈하게 살립니다. 이 사람들이. 인도 경제도 지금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런 tough leader에 대한 지지를 보여주었다. And European nationalist, 유럽의 민족주의자들, 민족주의자들이죠. 일종의 자국 이익 우선주의입니다. 그러니까 반이민 정책이죠.
사실 이게 너무 극단적으로 하면 굉장히 위험한 것인데, 이런 게 지금요. 자, 이런 민족주의자들이 are pushing the same button. 똑같은 그런 버튼을, 이 말은 똑같은 목표죠. 같은 목표입니다. Nationalist의 반대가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그 옛날에는 사실은 그 소련이 있을 때는 공산주의였죠. 사회주의, 사회주의. 사회주의와 nationalist는 사실은 극과 극입니다. Nationalist의 극이 뭐냐? 히틀러, 무솔리니 이런 사람들이 nationalist였습니다. 예, 민족 극단적인, 그건 뭐든지 너무 극단으로 가면 골 때립니다, 이게. 공산주의도 극단으로 가면 골 때리고, 사회주의도 적절하면 괜찮습니다. 민족주의도 적절하면 괜찮아요. 근데 이게 극단적으로 가면 이제 골 때리는 겁니다. 하여튼 이 민족주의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사회주의의 정반대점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예. 극단적으로 가버리면 그렇다는 말이죠. 자, 이런 유럽의 민족주의자들이 똑같은 목표를 누르고 있다 이런 말이고, 그러니까 뭐 tough leader, 우파적인 정책, 뭐 좌파 우파하기 좀 힘듭니다만 하여튼 그런 자국이익 우선 이런 걸 하고 있습니다. But European Parliament election, 그러나 유럽 의회 선거는 보여줬다. The battle lines, 전선이죠. Between populists and the establishment. 여기도 populist 했는데 사실은 이 뉴욕 타임즈의 말입니다. 예, 저는 이 뉴욕 타임즈의 의견에 꼭 동의하진 않습니다. 동의하는 것도 있을 거고 안 하는 것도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하여튼 그러나 뉴욕 타임즈는 지금까지 전통적으로 진보적인 신문입니다. 자, 이 populist들과 여기는 nationalist랑 마찬가지로 봤죠. Establishment는 이것은 이제 기존의 정치적 지형, 기존 정당들입니다. 기존의 유럽의 그런 거대 정당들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약간 우파, 약간 좌파 이런 말인데 거의 약간 우파건 약간 좌파건 별 정책 차이가 별로 없습니다. 사실 유럽은요. 왔다리 갔다리 하지는 않습니다. 이게 극단적으로. 자, 이런 기존 정당들과의 그런 전선이 still forming, 여전히 형성되고 있는 중이다. In a complicated arena. 좀 더 복잡한 arena 하면 원래 이것은 이제 그 무대입니다. 무대, 싸움하는 무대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복잡한 무대, 복잡한 그런 좀 더 복잡하게는 말입니다. 좀 더 복잡한 그런 링에서 형성되고 있다는 말이죠. 뭐 사실 상당히 복잡한 문제입니다. 자, 다음 기사. African millennials turn to farming, hoping to change minds and fortunes. 아프리카 millennials 하면 이것은 mil 하면 원래 천이죠. 천, mil. 밀리 하면 1000분의 1입니다. deca는 10이고 deci는 10이 되시 뒤에 i가 붙으면 이거는 10분의 1, 이 1000분의 1, 밀리미터 하면 1m의 1000분의 1, 1밀리미터죠. 센티 하면 그것은 이제 100분의 1을 말합니다. 센트 하면 100이고 mil 하면 1000이죠. 그 밀리, 센티 하면 뒤에 i가 붙으면 대시 이렇게 i가 붙으면 다 뭐뭐 분의 1 이런 말입니다. 10분의 1, 1000분의 1. 여기 mil 자체는 1000입니다. 이 n는 연이죠. year죠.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 하면 그러니까 새로운 밀레니얼 2000년대 바로 직전 세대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한 20세 40 사이 1981년에서 1999년에 이렇게 태어난 응? 그런 사람들을 말합니다. 이때 태어난 사람들이 그러니까 한 20세, 40세쯤 되겠죠. 소위 Y세대입니다. Y, X, Y, Z 할 때 Y세대죠. 중간 세대입니다. Z는 2000년대 태어난 그런 세대들이고. 자, 이런 아프리카의 그런 20에 40대 이상 그 청년층이죠. 결국은 핵심적인 경제 핵심인 청년층이죠. 이 사람들이 turn to는 어디로 이제 관심을 돌리다, 착수하다, 의지하다 막 여기서는 어디에 착수하다, 농업에 관심을 돌리고 있다. 농업에 착수하고 있다는 말. 희망하면서 hoping to change mind. mind 여기서는 사고방식이죠. 아프리카인들의 사고방식을 바꾸고 또 fortune 하면 이것은 뜻이 많죠. 운명, 큰 재산이라는 말. 여기서 운명을 바꾼다는 말 결국은 큰 부자가 된다는 말이죠. In a place where farming is a synonym for poverty, a growing number of young college-educated Africans are attempting to fight the stigma. 이런 곳에서 자, 농업이 synonym 하면 비슷한 말이죠. 가난의 비슷한 말, 즉 가난의 대명사 이런 말입니다. 뭐 우리말로 쉽게 말씀드리면 농업이 가난의 대명사였던 이런 곳에서, 즉 아프리카입니다. 우리나라도 옛날에 농업하면 가난의 대명사였죠. 가난과 같은 말이었죠. A growing number of young college-educated Africans. 자, 점점 더 많은 수의, 자, a number of 하면 이것은 이 뒤에 것이 주어입니다. 예, 그래서 동사가 are가 나오죠. The number of 하면 number 자체가 주어가 되기 때문에 이제 번역 자체가 뭐뭐의 수, 여기서 뭐뭐의 수가 아니고 점점 많은 수의 이렇게 뒤를 꾸밉니다. 이것이. 자, 젊은 그리고 대학 교육을 받은 아프리카 사람들이 시도하고 있다. 여기 attempting은 뭐 seeking, trying, 아까 나왔던 seeking, trying, attempting 다 같은 말입니다. To fight stigma. Stigma 하면 이것은 원래 옛날에 노예들에게 찍던 그런 낙인을 말합니다. 꽝 찍으면 이제 도저히 지울 수도 없죠. 깊이 찍어버리니까. 오명 낙인. 그러니까 이런 낙인, 농업의 이런 그 오명 이것을 지우려고 이것과 싸우려고 하고 있다 이런 말이죠. 농업하면 뭐 가난, 아 그거 그런 거 없어. 이제 농업은 부야 부 이렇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They apply scientific approaches and data crunching apps not just to increase yields, but to show that agriculture can be profitable. 그들은 자, 적용하고 있다. apply 하면 이제 적용하다, 뭐 응용하다 이런 말. Scientific approach, 과학적인 방법을 적용하고 있고 사용하고 있고, and data crunch, 이 crunch는 원래 뭐 깨부수다 이런 말인데 부수어서 갈아서 뭐 이렇게 처리하다 이런 말입니다. 결국은 얘가 합하면 뭡니까? 데이터 처리 앱이죠. 데이터 처리 앱 이걸 활용하고 있습니다. 뭐 하기 위해? Not just but also, not only but also, not just but 뭐 not only but 다 같은 말입니다. Just나 only나 같은 말입니다. 이것뿐 아니라 자, yield 하면 이것은 이제 그 산출량이죠. Yield 하면 뭐 뜻이 많습니다. 항복하다, 양보하다, 뭐 산출하다 뜻이 많죠. 우리말의 교통표지판에 yield는 양보란 말이죠. 양보. Yield 하면 뭔가 이 좀 넘어가는 그런 느낌이 있죠. <laughs> 넘어가는, 곡식 넘어가는 느낌. 그 산출이죠. 사람이 넘어간다. 이 결국은 양보한다는 말, 이 뭐 굴복한다 이런 말이죠.
A, E. 자, 하여튼 이런 산출량을 늘리기 위해서뿐 아니라 또 뭐 하기 위해 to show that agriculture can be profitable. 농업도 충분히 수익이 된다. 돈벌이가 된다. 부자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자, 여기 이제 한 청년이 이제 하여튼 한 20대 사이입니다. 밀레니얼 세대니까. 자, 이렇게 오늘 해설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